귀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곳 또한 탄도와 선감도 전곡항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찾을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종들이 많이 모여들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건축의 과정 중에 하나님 인도하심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길 원하며, 또한 귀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충만케 하셔서 공사 중에 모든 문제 문제들이 주님의 은혜로 해결되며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 도와주시는 귀한 말씀으로 저희들이 간직하고 입당하는, 입당하는 그날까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성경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이렇게 부흥케 해 주셔서 좋은 땅을 주시고 이곳에 새로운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너무 감격스럽고 감사하고 어, 감사하기가 그지없습니다. 어, 여기가 얼마나 좋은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이제 이 주변이 다 평평하지 않습니까? 지금은 그 이제 캠핑장이 많이 들어서 있는데 언젠가는 여기가 다 뭐가 건물들이 다 들어서고 집들이 세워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아, 정말 좋은 땅을 하나님이 주셨고, 예, 여기까지 오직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해 주셨다는 것을 예, 확신하고 감사하기가 그지없습니다.
네, 오늘 말씀 보니까 네, 여기 에베소서는 이제 교회 영광스러운, 영광스러운 교회를 말씀하고 있는데, 사도들의 터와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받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네요. 교회를 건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모임인 이 교회를 성도들의 모임을 건물로 비유하는데, 터를 닦아야 되잖아요. 터가 있어야 되고 모퉁이 돌이 있어야 되고 그 위에 건물이 세워지는데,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받았고 예수님이 모퉁이 돌이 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뿐만 아니라 거의가 다 피 흘려서 순교하셨습니다. 모퉁이 돌이 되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피와 사도들의 피값으로 교회가 세워졌고 오늘까지 이렇게 예수 믿는 성도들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흘리신 피, 사도들의 순교의 피, 이천 년 전에 수고했던 그들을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그 터 위에 우리가 세워져 가는 건데, 이 보이는 건물이 아름답게 세워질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사도들의 신앙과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잘 세워져 갔으면 좋겠습니다. 건물이 예쁘고 아름답고 멋진 건물이 지어질 것을 믿으면서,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믿음의 성전이 아름답게 더 귀하게 예수님의 사랑과 사도들의 그 정신 아래서 세워져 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교회가 이제 잘 세워져서 더 큰 사명을 감당하고 더 많은 이들을 구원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추고 희망을 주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 또 확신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선감제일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여기까지 에벤에셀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좋은 땅을 주시고 이 터 위에 모여 기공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사도들의 순교의 피와 예수님의 보혈로 교회가 시작되었음을 믿습니다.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우리도 그 위에서 아름다운 성전을 세우며 보이는 성전을 세우며 보이지 않는 성전을 아름답게 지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공을 위한 교독을 하시겠습니다. 어린이들이 은혜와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자라날 예배당을 이곳에 세우기 위하여 크게, 네, 여러분들이 크게 해주시고, 젊은이들이 예배하고 기도하며 봉사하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하게 될 예배당을 이곳에 세우기 위하여
우리가 오늘 이 땅을 팝니다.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성례가 행하여짐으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루어지는 예배당을 이곳에 세우기 위하여
우리가 오늘 이 땅을 팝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마음의 평안을 얻고 모든 고통에서 자유와 해방을 누리며 죄에서 구원함을 받을 예배당을 이곳에 세우기 위하여
우리가 오늘 이 땅을 팝니다.
그 안에서 겸손히 엎드려 믿음으로 순종하는 모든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질 예배당을 이곳에 세우기 위하여
우리가 오늘 이 땅을 팝니다.
선언합니다. 이곳에 선감제일교회 예배당을 건축함에 있어 성도 여러분에게 예배당을 봉헌할 책임과 특권이 주어졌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독교 대한감리 선감제일교회 예배당 건축이 기공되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언합니다. 박수 한번 하시죠. 네, 광고, 네. 광고는 뒤에 하고 가르치며 선교와 봉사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성별된 장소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일에 함께하여 주셔서 도와주실 것을 믿으며 예배당을 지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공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다같이 찬송 이백팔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드리겠습니다.